나만 존재하는. <laughs> 상당히 텐션이 높아요.
카메라 켜지 말라고.
오늘 금요일이라서 사람이 아무도 없어. 근데 요즘에 어제도 그렇고 운동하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유산소만 탔어요. 어제 1시간 한 30분 탄 것 같은데요. 좀 강도 있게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힘든 걸까요? <laughs>
음악만 좋으면 진짜 찍을 맛 나는데 음악이 브이로그 감성이 아니야.
맞아. 안마의자에 앉아서 고구마를 먹어요. 여긴 휴게실입니다. 오랜만에 화장을 했더니 영상을 찍을 맛이 나는데요. 휴게실 안마의자도 있고. 의자에 앉아서 보면 저희 회사의 브랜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아. <laughs> 약간 훈훈한 대군 같지 않나요? 딱 흰티에 여자들의 워너비.
평소에 청바지 잘 입어요?
청바지 잘 안 입습니다.
뭐 입어요? 그냥?
그냥 이제 누구 만나러 갈 때는 청바지 입는데 보통 추리닝 입죠.
추리닝 바지? 응. 아, 진짜요?
그럼 청바지 입고 온 날 한번 담아주세요, 승화쌤.
진짜. 오늘은 저희가 힙벤저스라고 하는 단체 바디 프로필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체 바디프로필 준비하시는 분들 약간 사전 인터뷰를 하려고 왔습니다. 여기는 저희 대표님이 유튜브 하시는데 이제 촬영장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힙서울 온라인 PT 하는 촬영 공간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오전에는 그래서 수업을 하고, 그래서 매트랑 이런 소도구 같은 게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창에 띄어져 있어서 여기서 이제 회원님들이 운동하는 걸 보거든요. 이제 보면은 그 회원님들 피드백. 인터뷰 촬영 왔습니다. 집들이 선물은 계란. <laughs> 다음 주부터 다시 식단하실 정은님을 위해. 아, 정은님. <laughs> 사진 보호를 위해 한번 해볼까요? 우선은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약간 스쿼트. 스쿼트는 그냥 딱 앉아서 앉고 일어나는 정도만 하면 되니까.
상체 쪽으로만 뒷모습으로.
덤벨 할까?
음.
그 다음에 어깨. 어깨는 정은님 보나요 그런 거?
<laughs> 근데 유튜버 분들은 옛날에 이제 몇 분 보시기는 봤는데 그 중에서 이제 히모뜸님 많이 보기도 했고 히모뜸 네.
아, 맞아 맞아.
그분 영상을 특히 이제 잘 정리되어 있다 보니까 맞아요.
맞아 맞아. 깨끗하고 뭔가 발랄하고. 그래서 약간 누구를 이렇게 모티브 해가지고 하면은 너무 좋으니까.
음.
저라고 생각하고 해요. 청순한데 몸짱인.
네.
<laughs> 알죠 알죠.
음. 아, 뭔지 알 것 같아요.
그런 거를 더 여자들이 더 선호하지 않나요? 그렇죠.
음.
얼굴은 청순한데 몸은 몸짱인.
음.
와, 복근 있는 여자가 점점 완성되어가는. 여전사 같은데 벌써. 대박, 미쳤다. 맞아. 머리카락 아주 출렁출렁. <laughs> 똥머리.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 엉덩이 쫄라맨으로 그린 걸 이렇게 멋있게 운동하는 여자로 만들어주셨어요. <laughs> 저는 이제 정은님이랑 이모티콘 회의를 끝내고 다시 출근을 하러 헬스장에 갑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